안녕하세요. 루시나산부인과 원장 김창훈입니다. 오늘은 산전검사에서 임신부에게 매우 중요한 풍진검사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풍진은 전 세계적으로 매년 십만 명이 발생하고 우리나라가 속한 서태평양 지역에서 약 구천 명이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죠. 예를 들면 이웃나라 일본에서 이천십삼 년도에 대유행해 무려 일만 명이 넘는 감염자가 발생해 비상사태였고, 그 이후 매년 줄었다가 다시 이천십구 년도 보도에 의하면 풍진 환자가 천오백 명으로 증가한 것으로 되어 있죠. 우리나라에서는 이천십일 년에 오십삼 명, 이천십육 년에 열한 명, 이천십구 년엔 여덟 명으로 점차 감소하여 풍진 안심국가로 인정받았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외국인을 거리나 주위에서 자주 보게 되고 해외여행이 자유로워 외국인과의 접촉에 의한 풍진에 걸릴 수도 있죠. 최근 우리나라에선 풍진을 보기 힘들고 생소하여 관심이 덜하지만 임신 중 산모들은 풍진에 대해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이 예로 비극적인 삶을 살다간 미국 여배우 진 티어니의 실화를 소개할까 합니다. 진 티어니는 사십 년도에 할리우드의 대표적인 여배우로 강렬한 이미지와 영화사상 가장 아름다운 미모를 가졌다는 찬사가 있을 정도였고, 존 에프 케네디 대통령과 로맨스로도 잘 알려져 있죠. 하지만 딸이 선천성 풍진에 걸리게 되면서 비극적인 삶을 살다간 배우로 미국에서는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이천십육 년 티비로 서프라이즈에서 소개되었는데요. 첫 남편이 군인이라 이 차 대전에 참전하여 복무 중이었고, 이런 남편 때문에 티어니는 임신 중이었지만 미국 위문협회의 주관으로 독일의 위문 공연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위문 공연에서는 티켓을 산 사람들에 한해 유명 스타와 볼에 키스를 할 수 있는 이벤트를 진행했는데요. 그런데 하필 이 팬 행사에서 풍진에 걸린 여군이 볼에 키스를 하게 되었죠. 그 이후 풍진에 감염되었고 그 사실을 알지 못한 채 티어니는 딸 딜리아를 일 점 사 킬로그램 미숙아로 조산을 하게 되었습니다. 첫째 딸 딜리아는 농아였고 눈은 백내장과 정신지체를 가지고 태어났죠.
풍진이 어디서 걸렸는지 모르고 있다가 티어니 볼에 키스한 여성이 이 년 후에 나타나서 자기가 풍진에 걸렸는데도 너무 좋아서 볼에 키스를 했다고 자백을 한 거예요. 이때 티어니는 망연자실했습니다. 그 이후 티어니의 삶은 나락으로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나중에 우울증으로 정신병원에 입원까지 하였고 자살을 시도하며 삶은 눈물의 연속으로 허변을 많이 하여 결국은 폐기종으로 사망하였죠. 이처럼 여성의 삶을 송두리째 앗아간 임신 중 풍진 감염에 대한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우선 풍진은 풍진 바이러스가 공기를 통해 감염되는 질병으로 감기 증세와 비슷하게 오거나 걸렸는지도 모르게 지나갈 수 있습니다. 임신 전이라면 별 문제가 되지 않지만 임신부라면 얘기가 달라지는데요. 임신 초기 풍진에 감염되면 난청, 백내장, 선천성 심장질환, 정신지체, 발달장애 등을 지닌 선천성 기형아 출산 확률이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되기 때문이죠. 풍진은 풍진 바이러스에 의해 피부 발진, 목의 임파선염이나 몸살 증세를 특징으로 하는 전염성이 높은 질환으로 임신부보다는 태아에게 치명적인 질환입니다. 풍진은 일반적으로 늦가을이나 이른 봄 같은 한절기에 가장 발병률이 높은데요. 풍진 바이러스는 다른 감기나 결핵처럼 환자의 입, 코, 기관지에서 나오는 침이나 가래 등 비말로 감염됩니다. 풍진 바이러스에 노출될 경우 감염률은 팔십 퍼센트로 생각보다 많이 높은데요. 풍진은 일반인들에게는 감기처럼 저절로 치유되고 문제를 일으키지 않습니다. 하지만 임신부를 통해 태아에게까지 감염되면 태아 조직을 파괴하게 되어 태아 사망 및 선천성 기형 등 심각한 문제를 일으키게 되죠. 난청, 백내장, 선천성 심장질환, 발달장애 등의 이상이 단독 혹은 복합적으로 나타나는 선천성 풍진증후군의 기형아 출산 확률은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가까이 됩니다. 그러므로 임신 전에 풍진 항체 검사를 하여 항체가 없는 경우엔 예방접종을 해서 접종 삼 개월 이후에 임신을 하는 것이 바람직하죠.
풍진에 걸리게 되면 다양한 증상이 나타나며 소아와 성인에서 차이가 나는데요. 약 이십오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는 증상이 없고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는 몸살 감기, 반점 구진성 발진, 목뒤와 후두부에 림프절이 부어오르고 미열 등이 나타나죠. 그리고 몸이 피곤해서 움직이기 싫은 권태감이나 피로가 옵니다. 풍진의 일반적인 잠복기는 십사 일에서 이십삼 일이고 보통은 십육 일에서 십팔 일입니다. 성인은 발진 전에 하루에서 오 일간 미열, 권태감, 림프절 종창, 몸살 감기 같은 전구 증상이 나타나는데요. 풍진이 감기와 구별되는 가장 큰 증상은 발진입니다. 풍진성 발진은 작은 홍반성 구진으로 노출된 지 이 주 후에 발생하며 얼굴에서 시작하여 이십사 시간 내에 전신으로 퍼져 삼 일 동안 지속되어 삼 일 홍역이라고도 하죠. 발진은 간혹 가려움증을 동반하지만 색소 침착은 남기지 않습니다. 소아보다는 성인에서 증상이 심하여 관절통이나 관절염은 성인 여자 환자의 약 칠십 퍼센트가량에서 관찰되며 주로 손가락, 손목, 무릎 부위에 생깁니다. 풍진검사는 임신부의 혈액을 뽑아 풍진에 대한 항체가를 측정하여 감염 여부와 면역성을 검사하는데요. 풍진을 앓았거나 예방접종을 받은 사람은 항체가 양성으로 나오고 감염되지 않은 사람은 항체가 음성으로 나옵니다. 풍진의 항체는 아이지지와 아이지엠이 있으며 각각의 항체가 양성인지 음성인지에 따라 진단 기준이 다릅니다. 풍진 아이지지 항체는 항체가가 십 아이지지 per 밀리미터 이상을 양성으로 판단하며 양성인 경우는 항체가 있어 풍진 감염에 대해 안심을 해도 된다는 뜻입니다. 풍진 아이지지 항체가 아이지지 per 밀리미터 미만을 음성이라고 하며 음성이면 풍진에 걸릴 위험성이 있어 풍진에 감염이 되지 않도록 해야겠죠. 풍진 아이지지 항체는 풍진 바이러스에 노출된 후 십이 일에서 십사 일에 혈청 내에 생성되기 시작하며 발진이 나타난 후 십이 일에서 십사 일에 최고치에 도달했다가 발진 삼 주째 약간 감소되어 사 주부터 일정한 농도를 유지하여 평생 동안 지속되는데요.
그래서 아이지지는 혈액에서 오 주 정도 지나야 수치가 제대로 올라오기 때문에 양성으로 나오는 경우엔 최소 오 주 전에 풍진에 걸린 것으로 봅니다. 그 다음으로 풍진 아이지엠 항체가 양성이면 최근 감염을 의미하고, 이럴 때는 이, 삼 주 후에 재검을 해서 풍진 아이지지 항체의 변화를 확인해 최근 감염 여부를 진단하게 됩니다. 참고로 풍진 아이지엠 항체는 임상 증상이 나타난 후 칠 일에서 십 일에 최고치에 이르고 발진이 나타나고 사 주간 지속되죠. 이렇게 풍진 항체가를 이용한 풍진 검사를 하여 최근 감염으로 진단되면 태아에게 심각한 기형을 유발하기 때문에 임신 지속 여부를 의사와 상담해야 합니다. 위에서 언급한 증상들인 몸살 감기, 반점 구진성 발진, 목뒤와 후두부의 림프절 종창 등의 특징적인 임상 증상이 있거나 풍진 환자와의 접촉력이 있다면 풍진 진단검사를 해야 하는데요. 앞서 말한 풍진 항체 아이지지와 아이지엠 검사 외에도 배양으로 풍진 바이러스를 분리하거나 피씨알에 의한 풍진 바이러스 검출을 하여 진단하기도 합니다. 만약 임신 중 풍진 바이러스에 노출되었거나 풍진에 걸린 사람과 접촉이 있어 풍진 검사를 받는 경우라면 풍진에 노출된 지 일주일 이내 발진 증상이 없을 때 혈액 속 풍진 아이지지와 아이지엠의 항원 수치를 검사합니다. 최초 검사 시 풍진 아이지지가 음성인 경우엔 삼 주에서 사 주 후에 다시 검사를 하는데요. 항체가 음성이거나 항체 역가가 약간 증가한 경우는 풍진 감염이 없는 것이죠. 하지만 아이지지 항체 역가가 네 배 이상 증가하면 최근의 감염을 의미합니다. 또한 풍진 아이지엠 항체가 양성이라면 사 주 이내 풍진의 최근 감염을 의미하여 전문가와 임신 진행 여부를 상담해야겠죠. 임신부가 임신 첫 삼 개월 이내에 풍진에 감염이 되면 기형 발생률이 팔십오 퍼센트로 매우 높게 발생하고 임신 십삼 주에서 이십 주 사이에는 약 오십 퍼센트에서 태아 기형이 발생합니다. 그러나 임신 이십 주 이후에는 감염이 되어도 기형 가능성이 매우 낮죠.
임신 초기에 풍진에 걸리면 풍진 바이러스가 태반을 통과하여 태아를 공격하게 되는데요. 태아는 바이러스에 대한 공격을 그대로 받아 몸과 조직이 파괴되고 세포 분열이 중지되어 태아가 사망하거나 기형을 만들게 되는데 이를 선천성 풍진 증후군이라 하죠. 임신 초기에 태아가 풍진에 감염되면 태아 사망, 자궁 내 발육부전, 난청, 백내장, 선천성 심장질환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 간염, 뇌염, 황달, 소두증, 용혈성 빈혈, 신경염, 혈소판 감소증과 자반증 등이 생기죠. 선천성 풍진증후군 중에서 청각 소실 등 청각 이상의 비율이 육십에서 칠십오 퍼센트로 가장 비율이 높으며 그 다음으로 눈의 이상이 오는데요. 그 비율은 십에서 삼십 퍼센트이며 백내장, 녹내장, 소안증, 실명 등이 나타납니다. 또한 심장 이상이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있으며 특히 동맥관 개존증, 심실이나 심방결손 등의 선천성 심장기형이 발생합니다. 오늘은 풍진 검사에 대해 알아봤는데 어떠셨나요? 우리나라에서 어렸을 때 맞는 엠엠알 예방접종을 통해 풍진 감염률은 현저히 낮아져 현재는 풍진 안심국가로 지정되어 매우 다행이죠. 하지만 풍진이 없는 것은 아니므로 임신을 계획하셨다면 사전에 풍진 검사를 진행하여 항체가 있는지 확인하고 없다면 예방접종 삼 개월 후에 임신을 하도록 권유합니다. 풍진은 최근에 거의 사라져 풍진 감염에 대해 너무 걱정하거나 겁먹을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풍진 검사상 풍진 항체가 없는 임신부는 항상 조심을 해야 되겠죠. 풍진은 감염률이 높은데 반해 위생관리와 마스크 착용만으로도 쉽게 예방이 가능한 질병입니다. 그래서 임신 초기에서 임신 오 개월까지는 감기 기운이 있는 어린이나 어른, 외국인과의 접촉을 피하고 되도록 외국 여행은 자제해야겠죠. 이처럼 풍진을 예방하려는 마음으로 다른 바이러스나 세균의 감염에도 걸리지 않도록 감염 예방 수칙을 알아두어야 합니다. 아무튼 임신 중에는 본인이나 태아를 위해 감염에 노출되지 않도록 생활 수칙을 정하고 건강한 임신 생활을 하시길 바라며 오늘 강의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럼 오늘도 행복하세요.